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세상 살면서 어떤 것이 복인가 많은 생각을 해요. 세상을 사는데 제일 중요한 복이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어떤 사람은 인복이 있어야 된다. 사람을 잘 만나는 인복이 있어야 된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재물의 복이 있어야 된다. 아무리 재물이 또 많아도 건강을 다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건강의 복이 있어야 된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식 복이 있어야 된다. 어떤 사람은 남편 복이 있으면 좋겠다. 또 남편은 아내 복이 있으면 좋겠다. 다 각자가 조금씩 다르지만 여기서 볼 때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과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복이 조금 관점이 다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복이 있는데 예수님의 팔복에서 시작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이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추구하고 있는 복하고는 상당히 다른 이야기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의 이 본문은 지금 쭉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강해해 나가고 있는데 한 부자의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부자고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이 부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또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이게 오늘 소위 비유의 어리석은 부자 비유인데, 여러분 부자면 좋잖아요? 아닌가요? 부자 되고 싶지 않나요? 모르겠어요. 저는 젊은 날은 가난과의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늘 말씀드렸지만 정말 어떻게 하면 좀 잘 살아야 될 것인가. 학교 선생활을 할 때도 맨날 이건 아닌데 이래가지고는 우리 집 빚은 다 못 갚는데 평생 이리 살아야 되는데 이 부담감이 언제까지 갔느냐? 삼십 대까지.
더 길게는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이것은 내 영혼을 항상 두들겨 잠을 깨운달까. 이런 일에 어떤 일에 열심히 하다가 아니 잘 살아야 돼. 좀 더 잘 살았고 넉넉해야지 되지. 지긋지긋한 가난은 벗어나야 돼. 이것이 항상 나에게 가까이 있었어요. 자유함을 입었을 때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을 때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 여기에까지 이르기에는 수많은 시간과 난관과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쳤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 이 사람이 당연하지 않겠어요? 우리로 이야기하면 회사 차렸어요? 잘 됐어요? 확장했어요? 더 확장했어요? 잘 나가는데 이제 한 삼, 사 년 뒤에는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매출을 가질 것이고 이걸 해야 되겠다. 계속 확장한다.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장사 잘 되는데, 사업 잘 되는데 맞잖아요. 그런데 왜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이 말씀 하셨냐면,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즉 이 사람은 인간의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의 땅에 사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냥 살겠죠. 이 하나님을, 성경에 하나님 모르는 사람을 딱 정리하기를 어리석은 자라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이게 우리가 보는 지혜로운 사람과 하나님이 보시는 지혜로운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성경이 비유하고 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 보면 당연하지 않습니까? 잘 되는데 사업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확장할 수도 있고 몇 년 동안 다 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사는 그것이 당연한 목표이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인간 세상인데, 하나님이 인간 세상을 볼 때 이 인간의 땅에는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데, 이 사람은 유대인이 지금 이야기죠. 유대인 비유의 이야기잖아요. 유대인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백성 된 거예요. 원튼 안 원튼. 남자는 팔 일 만에 할례를 하고 다 유대인 율법에 따라 사는데, 예수님이 오늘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인생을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에 대해서 그러면 어리석은 것이냐? 지적으로 교육 수준의 배움이 모자라서 어리석은 건가요? 아니에요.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안 믿는 백성 중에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지식이 많아요. 대단한 사람들 많습니다. 지적으로 어리석다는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즉, 지혜롭다의 반대가 어리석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적으로 교육 수준이 모자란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야기. 두 번째, 이 사람은 세상과 사회에, 이 세상 사람 볼 때 성공한 사람 아니에요. 예? 부자니까 영향력도 끼칠 수 있고 이런데, 하나님은 왜 이 사람을 향하여 어리석은 부자라고 이야기를 설명을 하느냐 하면은요, 딱 한마디로 하나님 모르는 인생이라. 우리가 세상 살면서요, 나도 예수를 믿었지만 그렇게 살았고 또 당연한 걸 알았고, 그런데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다른 것이 뭐냐면요, 자기 인생의 끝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누차 가끔 이야기하지만 천국이 정말 있는 걸 믿습니까? 지옥도 있는 걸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중심 안에서 부자가 되어서 이 부가 물질은 사람을 키우는 데 사용하는 것이고, 물질은 꼭 필요한 곳에 흘러가도록 만들어야 되는 게 물질인데, 이 부자는 자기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하면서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내가 데려가리니 너의 지금까지 쌓아놓은 너의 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누구의 것이 되죠? 아, 몰라요? 죽으면 그 다음에 자식이 있으면 부인, 자식 이래 내려가잖아요. 예전에는요, 아들만 상속을 했어요. 지금은 딸도 똑같이 상속하잖아요. 예? 민법에 의해서 다 하잖아요. 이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 영혼에 대해서 무관심했다는 거예요, 성경이. 여기서 쌓아놓을 줄만 알았지 하나님 모르는 인생이 어리석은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하나님 모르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돌아보면 부자의 개념이 어떤 건가요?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부자의 개념. 많이 가진 자, 부자. 어느 정도 가져야 부자가 되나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천이십사 년도의 부자 개념을 제가 한번 보니까요. 미국, 한국, 영국, 뭐 선진국 소외하고 이렇게 다르던데요. 예를 들어 이번에 제가 일월 달에 일월 육일부터 십일일 필리핀 선교 나갔는데 필리핀에는요, 우리 여기 사는 거 전세만 빼가 가도 부자입니다. 어, 아무도 아멘 안 하네요. 어, 필리핀은 우리 지금 전세 사는 거 빼가 가가 살면요 부자라니까요. 어, 그게 큰일 났네요. 이 부자가 비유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부자고요. 우리요, 진짜 선진국에 가면 우리도 또, 예, 거의 뭐 노숙자는 아니지만 그 전세가가 살 수가 없는 게 각자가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물어봤다고. 그 황성교사 보고 한 달에 그 누가 그러더라고. 일주일에 그래 나온, 다시 물어봤더니 한 달에 교회라고 세워놓은 교회 헌금이 얼마 들어오느냐. 얼마나 들어온다 했죠? 벌써 다 잊어버렸어요. 칠천 원 들어온대. 칠천 원. 세상에. 한 달에 칠천 원가 어떻게 생활을 하느냐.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기가 막힌 방법으로 돼지 키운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항상 이게 비교거든요. 제가 웃으면서 우리 교인들한테 오랫동안 목회하며 삼십오 년을 내가 목회하며 한 말이 있어요. 부자가 뭐냐? 살아보니까 빚만 없어도 부자다. 또 하면 안 하네. 빚만 없어도 부자더라고. 왜냐하면 나 어린 시절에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우리 집에 빚쟁이가 항상 마루에 앉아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큰형이 말씀드린 대로, 예? 그 옛날에 해양대학 나왔다고. 해양대학. 여러분 옛날에 해양대학 굉장한 대학이에요. 그 집이 가난하니까 국립대학이니까 머리는 좋고 해양대학 가서 맞이가 해대를 갔으면 배를 타야 되잖아요. 마드로스. 원래 형님이 원래 구십한 살이에요. 마드로스를 하거나 아니면 배를 탔으면 우리 집에 아마 형편이 풀려가 나도 많은 혜택을 받으며 어릴 때 참 그 가난과의 싸움 그걸 하지 않았을 거죠. 하고 싶은 걸 했고 오늘 내 인생의 삶도 많이 바뀌었겠죠. 왜냐하면 아버지는 전혀 생활에 책임을 안 지기 때문에.
어머니 혼자의 고생과 그 눈물의 시간들은 내 젊은 날은 어머니의 눈물을 닦아주고 이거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꽉 차 있었다. 근데요, 빚쟁이가 항상 마루에 앉아 있어요. 한 사람이 오는 날은 굉장히 감사해. 왜냐하면 우리 집 돈도 없는 집뿐만 아니라 우리 친척 돈까지 다 빌리가 사업해가지고 망해버리고, 건축사업. 저는 건축사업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하도 그 형이 골병 들어가 하는 걸 어려서 보니까. 건축하시는 분 있으면 혹시 오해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축도 굉장히 필요한데 왜 건축을 싫어하느냐 합니까? 굴곡이 너무 심하니까. 잘 되면 막 하는데 못 됐을 때는 너무 헤매는 것이 건축업이라는 걸 보고 알았기 때문에. 그런 내가 결국은 돈벌이 하러 갔는데 건축회사 나갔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컬해요. 건축 설비회사 나가가 해외 현장에 지켜봤는데요. 그러니까 빚쟁이가 늘 앉아있어요. 그러면 초등학교부터 늘 늘상 봐왔던 거니까 착한 빚쟁이 받으러 오는 사람이 있고 못된 빚쟁이 빚 받으러 오는 사람이 있어요. 착한 사람은 와가지고 보니까 너무 못 사니까 도로 쌀 몇 대 팔아주고 가요. 이걸 분류해 보니까 착한 빚쟁이 받으러 빚 받으러 온 사람, 못된 빚쟁이 빚 받으러 오는 사람은요 욕한다고. 그리고 인격 모독한다. 듣도 못한 욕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릴 때 이게 상처가 돼서 다 집에 들어가기 싫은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우리 집도 빚을 다 갚은 날이 온 거예요. 없어, 돈은. 그런데 빚만 없어도 부자라는 걸 내가 그때 알았다니까요. 아, 또 아멘 안 하네요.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막 일어나가 박수를 칠 판인데 가만히 돌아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집이야. 그래도 줄 것이 쪼달리지 않으니까 이야, 감사하다. 그 다음에 나는 지금까지 내 생활의 철칙이 빚지지 않고 산다. 있는 것과 살아라. 줄여서 살자. 빚지고는 절대 안 산다. 왜요? 그것을 어려서부터 긴 시간 체험을 하면서 왔기 때문에. 난 지금까지 교회 하면서 이만한 교회를 이루면서도 한 번도 뭐 작정해가지고 얼마씩 뭐 건축 헌금했는데 뭐 해, 한 번도 해본 적. 자발적으로. 하나님 일은 해야 되니까 다 감사함으로 형편대로 하셔. 절대로 강요한 적이 없어요. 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야, 압박받는 거.
이 부자의 개념은 각 나라마다 다르다니까요. 지금 우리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인생을 살면서 이 부의 개념, 저는 여러분들이 이곳에 같이 세계 선교를 위하여 예배드리면서 여러분의 삶이 풍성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쁘고 즐거운 신앙생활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도 절대로 부담 주는 일을 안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이 절대로 얽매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기쁨이 뭐냐면요, 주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주시는 기쁨을 회복하면 하나님은 그 길을 여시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부자의 생각은 뭐냐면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 내 영혼아, 내 영혼이 쉬도록 뭐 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이걸 두고 어리석은 부자라는 거예요. 누가 예전에 제가 그 시골의 어느 교회 가서 한번 설교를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했더니요, 어리석어도 부자 됐으면 좋겠다. 나도 동의한다 그랬어요. 왜냐? 그 설교를 할 때에 내가 전도사 때 가서 설교를 했거든. 저 봉천동 지하 달동네 그 봉천동 지하교회 할 때 시골 어느 교회에 집회를 해들어가 설교를 했는데 어리석은 부자 설교를 했더니요, 열심히 듣더니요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리석어도 한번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도 그랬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는 관점과 세상이 우리를 보는 관점이 있어요. 이 관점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빚만 없어도 부자라 그랬잖아요. 아닌가요? 빚만 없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활동하고 내가 일하는 만큼 벌어서 먹고 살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자유하단 말이에요. 남에게 욕들어 먹지 않고 남에게 끌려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빚만 없으면 부자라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부자가 보는 관점이 잘못된 거예요. 어떤 관점이 잘못됐을까요? 이 아까 말씀 부자의 개념이 어느 정도가 쌓아둬야 부자인지 모르지만 부자라고 이야기할 때는, 여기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부자라고 할 때는요, 자기는 평생 먹고 남을 도와도 남을 수 있을 만한 영향력이 된 걸 부자라고 본다고 해요. 옛날에 우리나라에도요 진짜 멋있는 부자 있었어요. 경주 최부자. 들어보셨죠? 사방 백리 안에는 굶는 사람이 없게 해라. 부자, 진짜 부자.
미국에도 그렇잖아요. 워린 버핏 이런 사람이라든가 빌 게이츠라든가 이런 사람이 지금 아프리카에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 어마어마한 도네이션을 하기 때문에 아프리카 사람들, 유엔에 이런 사람들이 도네이션 하거든요. 미국의 부자들은 개념이 그래도 기본이 깔려있는 게 기독교 세계관이에요. 이 사람. 그래서 미국에는 부자라 하면요, 사람들이 굉장히 그래도 존경하는 눈으로 봐요. 왜냐하면 여기는 거기는 아까 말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진짜 부자는 존경을 받아요. 우리나라 아까 경주 최부자 이야기. 이 사람은 사방 백리 안에는 우리 부근 안에는 굶어 죽으면 안 된다. 이게 이 부자를 지탱할 수 있는 세계관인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점점 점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없어져 가는 거예요. 오히려. 이게 가슴 아픈 얘기. 우리나라 지금 부자 같으면 저 부자는 세금을 얼마나 떼먹어 가지고 부자가 됐는가, 아니면은 누가 뭐 청문회 같은 거 한번 한번 보세요. 굉장히 괜찮은 사람 다 해가 청문회 해가 탁 쏴가 이야기하니까 그 중에 특별한 몇 명 빼놓고는 별로 덕이 안 되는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왜 이래 됐죠? 기독교 세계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오늘 하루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오늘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확실하게 깨닫고 그 하나님께 구했을 때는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아무나 그래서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역사에 맞을 때 역사를 하신 거예요. 관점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사물을 볼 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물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는 능력과 속도와 권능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오늘 이 험악한 세상 살면서 부자도 아니지만 똑바로 모든 관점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라도 한번 보십시오. 다른 관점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요, 너무나 많아진 거예요. 좌파 우파가 왜 갈라졌죠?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좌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북한이 우리나라하고 얼마나 경제력 차이가 나느냐. 몇 년 전에 발표한 거 보면 삼십팔 대 일입니다. 우리가 서른여덟 배 잘 살아요. 북한 사람보다. 아, 이것도 아멘 안 하네요. 뭐 오직했으면 여러분 탈북하겠습니까? 삼십팔 배나 못 산다고 지금 북한이 우리보다. 바꿔 우리는 삼십팔 배나 잘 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좌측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요, 북한이 절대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침범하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경제력이 안 되기 때문에 공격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핵무기 만들었어요. 저 핵무기는 우리 대한민국을 공격할 게 아니고 저거 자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거를 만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한다고요. 반대로 지금 보수 진영에서는 북한은 한 번도 적화 통일을 벌인 적이 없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삼십팔 배 잘 살고 못 사는 거하고 관계없이 핵무기는 대한민국의 재앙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보는 거예요. 관점이 다르다니까요. 근데 이게 지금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사회가 지금 엉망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 주사파. 이건 북한의 지령을 받아가 움직일 만큼 지금 간첩 안 잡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돼버렸냐? 보는 관점이 다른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나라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 무엇이 옳고 틀리다는 걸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관점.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하는 거. 부자가 왜 어리석어요? 똑똑한 사람이 돈 벌어요. 다 자기 나름대로의 거기에 성공한 사람을 다 틀리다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지금 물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분복을 이 땅에서 누리면서 흘러가게 만들어요. 세상에 흘러가게 만들어서 가난한 힘든 이들에게 다 나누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세상은 어지럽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신 한 번밖에 없는 삶에 오늘 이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이 뭐냐 하면은 주어진 환경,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환경, 잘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부자는 못 되지만 진짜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나누어 줄 줄도 알고 베풀 줄도 알고 또 그들의 손을 잡고 위로해 줄 수도 있어야 이게 진짜 주님이 원하는 삶이에요.
세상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하도 지금은 좌파들이 많다가 보니까 숫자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다 자양제로 가가 이 똑바로 세계관을 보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립니다. 또 너무 극단적으로 막 나가는 거, 난 이것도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 자유함, 기쁨, 성령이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 이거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이 땅의 삶. 예수 믿는 거 우리가 왜 예수 믿죠? 예수 믿는 게 뭐예요? 성경은 딱 이렇게 정리했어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남은 생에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 또 새로운 이제 일월의 마지막 주일이고 또 이제 명절인데 명절마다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저는 안 믿는 가정에서 예수를 믿어서 긴 시간 동안 정말 투쟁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제사 지내는 가정에 있다면 시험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긴 여정을 영적 싸움을 했습니다. 가정이 하나님 앞에 제사 하나 없애는데 걸린 시간이 삼십 년이 걸려요. 내 기도가 삼십 년 눈물의 기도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 교통정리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기다릴 줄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가슴에 받아서 그 하나님 앞에 진짜 외로울 때, 진짜 힘들 때, 아무도 내 손을 잡아줄 수 없다고 생각할 때, 그때 엎드려 기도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만지시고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